안돼! 알았는데! 바로 오른쪽?
어,
<laughs> 까비.
깜짝이야. 까비.
그러면 우리 스쿼드로 해볼까요?
네네, 좋아요. 친구들 도와주세요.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여, 여보세요?
야, 김박사! 같이 배그할래?
안녕하세요.
어? 페뇨, 페뇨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개 나한테 인사 안 하고.
반갑습니다.
야, 나는 왜 안 해줘?
페뇨님 팬이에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너 나가!
야, 강지야 비켜봐 좀. 배그 들어갈게요.
<laughs>
같이 배그합시다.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아요.
전화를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페뇨님하고 인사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laughs>
뭐라고 불러야 돼요?
아, 박사 오빠.
박사 오빠?
<laughs>
아, 나, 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私は変態です.
오케이, 私도 変態.
야, 미친놈들이네.
형 김박사가 형 보고
変態だ い다.
<laughs> 미친놈들이야!
트롤이래. 왜 캐리 못하냐.
変態다.
페뇨짱, 무시해요. 페뇨짱 지켜줘.
어, 俺が守る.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있어, 있어.
모르면 공부하라고.
왜 나는 말 안 해줘?
일부러 안 잡는다에 한 표.
네가 일본어 공부 해와 그럼 페뇨짱이랑 얘기하고 싶으면은.
그래, 공부하고 와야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그러니까.
아, 열받네!
그러니까.
아씨, 김박사 말고 블루님을 불렀어야 됐는데.
어허, 첩첩해 그럼. 첩첩해.
너무 심장이 두근거려.
그러니까 나, 나도 지금 강지 마이크 줄이고 페뇨짱 마이크 올려야지.
ありがとう.
정말.
어, 뭐야?
私 픽업 くださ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아, 이거, 아, 사인용이구나, 이거.
벌써 스프 미션에 십오만인가 갈린 거.
아,
이 새끼 저격이잖아.
아, 드디어 스쿼드가 됐구만.
오, 강진님.
좋아, 이제 시작이다. 아니야, 살려야지. 김박사님 뭐 하는 거예요?
아, 각오는 있는데, 너무 머네, 저거.
아, 정말.
안 돼!
오,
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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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야, 잠깐만!
내려, 내려, 내려! 야, 이 새끼야!
살려주고 싶어. 아, 다행이다.
임팔라, 가자, 임팔라.
임팔라 사람 떨어졌어.
그래?
페뇨짱, 일로 와요.
해노짱, 저랑 뒷자리 타면 돼요. 미친놈아, 꺼져!
<laughs>
<laughs>
오케이, let's go! 페뇨짱이랑 뒷좌석, 오케이.
내렸어요.
오케이, 파밍 이키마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어, 뭐야!
진짜 미쳤어! 아니, 왜 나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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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정말 아쉽다.
오, 너무 아쉽구만.
그러니까, 아, 어떻게 하면 좋냐.
아, 노력했는데.
그러니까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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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탕 있으신 분?
오탄, 오탄, 私, 私, 私,私.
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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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탄.
아.
오케이, 오케이. 오탄 지금 다 찾아옴.
음, 치세요.
So many ammo I have, you know? This is for you.
아, 감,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많이 주네.
大丈夫,大丈夫.
합방 맞.
그 페뇨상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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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너지 드링크.
어, 아, <laughs> 없어졌어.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人がいない.
사람이 없어? 맞아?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어, 이또가 이르? 오케이, 오케이.
人がいる.
이루, 이루, 이루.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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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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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아, 빨리 살려줘, 페뇨님!
나 권총 하나 들고 좀 뛰쳐나가고 있어, 지금.
괜찮아요. 저 쳤어요.
강지였으면 내가 그냥 가만히 파밍했는데.
그런 말까지 안 해도 다, 다 알아.
어,
어, 알지?
김박사.
넌 나 알잖아.
아,
너 소고기 없어.
아, 미안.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인설트, 인설트. 어! 어! 페뇨상! 페뇨상!
야,
니게요!
도망쳐.
니게요! 니게요! 아, 진짜 도망치네?
어,
아니, 페뇨상! 진짜! 아!
안녕.
Come back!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페뇨짱 이거 먹을래요?
Hi.
와, 팽여상 있다.
근데 나 아까 구상을 다 줘서 이제 죽는다.
재민다.
<laughs> 죽으래, 너. 앞집에 사람 있을 것 같기도.
근데 이제 그만 돌아야 돼, 내가 볼 땐. 이거 능선 끼고 정면 가는 거야.
오, 있다, 있다, 있다.
와, 뭐야, 왜 이렇게 잘 쏘는데, 저 부스스를. 페뇨짱, 뒤에 있어요.
아하.
안 돼, 페뇨상 버려!
양각이구만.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니야, 버리면 안 돼, 페뇨짱!
땅 저거 trash trash trash
<laughs>
김박사!
trash very.
김박사 쓰레기야!
아이, 아깝네.
아, 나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지만 페뇨짱은 있지롱.
음, 페뇨.
<laughs>
아, 너도 일본어 좀 배워, 페뇨상한테.
아니, 한국말 잘하셔!
아니, 그래도 일본어 배우면 좋잖아, 나중에.
그리고 일본어로 좀 해주면 이제 트수분들 좋아가지고, 어?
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니네 어떻게 알아?
다 말 안 해도 다 우리 거야.
<clears throat>
<laughs>
아니야, 니네는 특이 케이스지.
형 이 정도면
뭐가 특이 케이스야.
어허,
팀킬해도 우리는
굉장히 평범하구만,
뭔 특이 케이스야.
이해해줄 거야.
아주.
나는 대한민국 평균이다.
짜증나면 확 보내버려.
페뇨짱, 저 친구들이랑 노, 놀지 마요, 이제.
네. 어, 강지님 그렇다면.
어.
어?
아, 너 때문에, 아.
아, 언제까지 들이대야지 진짜.
안녕.
어, 여기 엠포 있어, 페뇨산.
까지.
진짜요?
쓰리, 쓰리 핑, 삼 번 핑.
김치고 치세요.
야, 들고 가야지. 배달 가야지. 안 되겠다.
엠포, 엠포, 페뇨상 엠포.
내가 더 빨라. 내 엠포 먹을 거야.
음, 어우, 페뇨님 이름 달 컸다.
페뇨상 보정기 달린 엠포, 보정기 달린 엠포.
페뇨산. 에, 내, 내 거 풀 파츠, 내 거 풀 파츠.
강진 엠포 쓸래요?
<laughs>
좋아요. 어? 오!
아니 저거 누가 봐- 너무 강진님 태우고 가야 될 것 같은 차인데.
아, 아, 사랑의 도피다.
와, 씨 같은 놈아!
아,
어, 사, 십오 명.
아,
오, 숫자 진짜 잘 읽는다, 페뇨짱.
아,
강진님보다 한국말 잘하시는 것 같은데?
그럴지도 몰라.
어.
강진도 일본어로 숫자 셀 줄 알잖아요.
이치, 니, 산시?
어. 아, 귀여워. 어떡해.
김박사 지금이야!
페뇨님, 페뇨.
빨리 숫자 세, 김박사 숫자 세, 빨리! 좋아, 좋아, 좋았다. 좋아, 취향 저격이었어.
음, 숫자 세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어, 어, 취향 저격이었어.
오케이.
아이고, 즐거울 크다. 아리가또냐? 고맙습니다.
야, 빨리 가서 너네 구독해, 빨리 뭐해?
나 진짜 나 그래도 방금 그 생각했어.
아, 나 구독해야겠다. 아,
나 안 그래도 방금 그 생각했어, 진짜로. 진짜 방금. 와, 저, 와, 저런, 와.
아, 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데킥 필요하신 페뇨짱.
하이.
엠표 필요한 페뇨상.
하이.
파밍 하지마, 그냥. 파밍 하지마. 뭐하러 파밍.
네.
우리가 있다!
오케이.
아, 개웃겨.
아, 감, 감사합니다.
페뇨상, 엠포.
아, 저 있어요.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않냐? 아니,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 있을까? 진짜 미쳤어, 페뇨님은.
지금 내 이미지는 약간 팅커벨 느낌이야. 그, 피, 피, 그 피터팬 팅커벨 느낌이야.
<laughs>
뭔가 손바닥 크기도 내 손, 손 한마디일 것 같고.
아니다, 반사대.
페뇨짱 키가 몇이에요?
백, 예, 육십?
어, 크신데?
삼십님 더 크는 거 아니었어요?
맞아요.
강진님은 백팔십.
아, 같이 있어요.
거인, 거인.
하이, 하이.
강지 거인.
참.
아, 거짓말 하지 마세요.
징계 끊어 거진 와 강지.
<laughs>
<laughs>
왜 나는 목소리도 안 귀엽고 일본어도 못하고 영어도 못하냐? 인생 잘못 살았네.
너불이 키가 몇인데?
저 킵 칠십사요.
귀엽네.
私は本当に 빡쳤다 です.
육십?
소엽다ですね.
커엽다 です?
<laughs> 거인.
はい. ありがとう 페뇨짱.
하이.
어디 있는데?
박사님 왼쪽 각으로 돌, 돌리면 좋아.
내 앞쪽에 빼보간.
사람 있다, 나무 뒤에.
어디에?
개피, 개피.
개필이야. 바로 오른쪽, 강제 바로 오른쪽 봐야 돼.
아, 나 노가빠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이거 박사님이 in circle 가운데야. 괜찮아.
내, 그 쓰다들었어, 지금.
아, 이거 저쪽으로 잡혔다. 투척 없어요?
없어.
음.
아!
아, 미친! 안 돼! 이렇게 일 등 각을!
까비! 어, 강지님!
네?
대박에 어때요?
어, 대박네, 좋죠.
My God, oh my God, no, 페뇨상!
Oh my god. 아니야. 아니야, 逃げろ.
뭐 야메룽다! 뭐 야메룽다!
逃げろ. 강지 is 고인물.
페뇨상! 뭐 야메룽다!
逃げろ.
해본 적은 한 번밖에 없는데 해보고 싶어요.
아, 안 돼.
그러면 저희 빨리 집중해서 일 등하고 데바데 할까요? 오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부나이, 아부나이, 아부나이
좋아요.
逃げろ, 변호사.
페뇨짱! 페뇨짱, 아부나이!
逃げろ.
아부나이 페뇨짱! 같이 가요.
어디
Hi hi.
같이 가요.
있어요?
오! 빨장님.
잡으러 가요. 빨리 구독 안 해, 너네 왜?
아, 기다려봐, 지금 결제 중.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강진님도 구독 안 돼 있는데.
아, 돈을 끊어.
나도.
아, 김박사님. 아, 이열 크도 다리거든요? 고맙습니다.
아, 이걸 듣고 어떻게 안 합니까?
금요, 금요일에 뭐였지?
아, 십삼 일에 금요일.
아, 네네. 그거 했었을 때도 무서웠어요.
음.
근데 나한테는 너무 착했어요.
<laughs> 아, 거기서 또 봐줬어? 페뇨상을?
아, 진짜 나 때는 무슨 거의 도살자였어요.
그러니까 제발 좀 살려달라고 해도 그냥 바로 그냥 모가지 따고 그랬는데.
거의 우두근.
야, 니네 언제 내가 봐줬잖아.
이제 봐줘.
예? 눈여겨 봐줬겠죠.
그러니까.
우리를.
아니, 그냥 쳐다만 봤는데 뭔 선을 넘어. 뭔 소리야, 씨.
<laughs> 쳐다봤는데 선 넘었대?
아니, 그냥, 그냥 쳐다봤는데 무슨, 어, 박사님 선 넘으시네. 이래! 무슨 막. 아, 이상한 상상하지 마, 니네. 니네가 이상한 거야.
박사님,
니네가 선 넘는 거야, 그게. <laughs>
그 불순한 눈동자를 돌리세요.
형 이제 참을 만큼 참았어 쏴요. 고든.
개웃기네.
맞아요. 강지님 역할 때 귀여워요.
<laughs>
한번 시계 한번 박아드려.
어, 요거 한번, 한번, 씨, 한번 그냥 매운맛 좀 보여드려.
다 <laughs> 싫어.
시계 한번 보여드려. 귀여운지.
베냐민한테 욕할 수 없어.
나한테 봐. 나한테 한번 시계 한번 박아봐.
너한테?
어.
해녀님 목소리 듣기 좋지만 저 말들을 알아듣는 내가 한편으로 너무 싫다.
안녕하세요.
나쁜 말.
수치스러워.
고였다 です.